트럼프, 톰 행크스 미 육사 공로상 취소에 환영, 현명한 조치. 할리우드 배우 톰 행크스가 수상 예정이었던 미국 육군사관학교 공로상 시상식이 돌연 취소됐다. 이를 두고 Donald Trump 미국 대통령은 현명한 조치라고 반겼다. 8일 현지 시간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의 SNS에 우리의 위대한 웨스트포인트가 톰 행크스의 시상식을 현명하게 취소했다. 중요한 조치라는 글을 남겼다. 그러면서 우리는 파괴적이고 정치적으로 각성된 수상자들이 우리의 소중한 미국 상을 받는 것을 원치 않는다, 며 부디 아카데미 시상식과 다른 가짜 시상식들도 공정과 정의의 이름으로 그들의 기준과 관행을 재검토하기 바란다, 고 덧붙였다. 웨스트포인트는 미국 명문 육군사관학교로 이들 동문회는 의무 명예 국가의 모범이 된 인사에게 공로상 격인 실바누스 세이어상을 시상한다. 톰 행크스가 웨스트포인트 출신은 아니지만 영화 라이언 일병 구하기, 밴드 오브 브라더스, 포레스트 검프 등 여러 작품에서 미군 장병을 연기했고 뉴올리언스의 제2차 세계대전 박물관 설립 모금 캠페인을 주도적으로 추진한 점을 높게 평가받았다. 오는 25일 공로상을 받기로 예정돼 있었지만 돌연 취소된 것. 동문회 측은 시상식을 불과 3주 앞두고 갑작스러운 취소 결정을 내리며 생도 육성 사명에 집중해야 한다는 사유를 밝혔다. 그러나 현지 언론은 톰 행크스의 정치 성향이 이번 취소와 무관하지 않다고 관측했다. 톰 행크스는 그간 민주당을 공개적으로 지지해왔다. 2016년에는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으로부터 자유훈장을 받았으며 2020년 대선에서는 조 바이든 전 대통령의 선거모금 행사에 참여했다.